안녕하세요. 이번엔 신안동 모아엘가 더스카이 현장에 다녀와 보았습니다. 신안 모아엘가는 2020년 7월 입주를 하여 입주 5년차가 된 단지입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신안 모아엘가 주 출입구 쪽 모습입니다. 광주 북구 신안동 821번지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하 2층에서 지상 27층 총 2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 출입구 옆으로 경비실이 위치하고 있으며 차단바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총 204세대이며 아파트와 오피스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파트는 84A 타입이 173세대, 84B 타입이 26세대이며 선호도가 좋은 84 타입 단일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피스텔은 5세대이며 2층에 위치하여 전용 84 타입 25평형입니다. 1층은 관리사무소, 경로당 및 필로티 구조로 이루어져 있기에 2층부터 실거주 공간입니다. 주차는 지상과 지하에 가능하며 총 267대, 세대당 1.34대 수용할 수 있습니다. 큰 길가 쪽으로 단지 내 상가가 위치하고 있으나 아직은 공실이 있는 편입니다. 도보 이동 시 길가 쪽에서 단지 내 진입은 좋은 편입니다. 지금 보이는 곳이 102동이며 101동으로 인해 채광과 뷰에 간섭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101동이 좀 더 선호도가 좋은 편입니다. 초등학교는 도보 10분 정도 소요되는 서림초등학교에 배정될 예정입니다. 단지 내에 어린이 놀이터가 없다 보니 자녀가 있는 부모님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신안동 모아엘가의 임대보증금은 층과 타입에 따라 다르지만 5층에서 27층은 2억 4,697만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신안동 모아엘가는 8년 전세 아파트이기에 2년마다 재계약 시 임대보증금이 5% 이내로 상향 조정될 수 있는 점도 참고하셔야 합니다. 또한 임대보증보험에 가입되어 있기에 안전하게 거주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내부 모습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1층 현관 같은 경우 바로 앞쪽으로 우편함이 위치하고 있고요. 엘리베이터는 한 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내리게 되면 바로 앞에 세대 하나, 그리고 안쪽으로 세대가 해서 두 개 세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신안동 모아엘가 84B타입의 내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양옆으로 해서 수납장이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오른쪽 편으로 해서는 두 칸으로 해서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닥은 띄움 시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다 팬트리가 아닌 양쪽 다 모두 수납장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신발이 많은 가족들에게 좀 유용하게 이용될 수 있는 현관 모습이고요. 반대편으로 해서도 지금 보게 되면 이러한 부분으로 수납장 형식으로 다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two bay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요. 욕실, 작은 방, 주방, 거실, 옆쪽으로 해서 안방이 있는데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로 앞쪽으로 해서 공용 욕실이고요. 공용 욕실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는 서랍장 앞쪽에
콘센트함 달려 있고요. 밑에도 콘센트함 달려 있습니다. 양변기랑 그리고 세면대, 욕조 설치되어 있고, 이 앞쪽으로 해서는 포인트 타일이 붙어 있고, 약간 뭐 깔끔하고 무난한 그러한 구성 인테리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나오게 되면 바로 옆으로 해서 작은 방 위치하고 있고요. 작은 방 같은 경우 이제 창문은 통창으로 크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 그렇기 때문에 뭐 환기나 채광 이런 부분들은 매우 양호한 모습입니다. 사이즈 역시 마찬가지 매우 넉넉한 공간이기 때문에 지금 보게 되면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는 침대, 뭐 서랍장, 그리고 뭐 책상 등 이러한 부분들을 놓는다 하더라도 충분한 공간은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나오게 되면 바로 옆으로 해서 두 번째 작은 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 역시 첫 번째 작은 방과 똑같은 통창으로 되어 있고 기본적인 구성은 거의 똑같습니다. 여기 모아엘가의 이제 작은 방 같은 경우는 붙박이장이 둘 다 설치가 되어 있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붙박이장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살짝 좀 아쉬움이 있을 수 있겠지만, 대신 이제 붙박이장이 없기 때문에 공간을 조금 더 넓게 이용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으로 보게 되면 팬트리 구성되어 있고요. 여기 모아엘가 같은 경우는 팬트리가 꽤 넓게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디귿자 형식으로 시스템장이 잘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 앞쪽에 대한 이 공간도 매우 넉넉합니다. 그리고 콘센트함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청소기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놓고 활용하시기에도 좋고, 이 팬트리 공간이 넓게 잘 빠져 있는 모습입니다. 나오게 되면 오른쪽으로 해서 주방 공간이 위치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으로 주방을 한번 쭉 보여드리게 되면 바로 앞쪽으로 해서 이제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이 공간이 위치하고 있고, 지금 보게 되면 이렇게 가로로는 조금은 그래도 한 6인용 테이블까지는 놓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세로로 놓게 된다라면 이 복도까지 조금은 살짝은 튀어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한 4인용 정도 여기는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찌됐든 공간은 뭐 엄청 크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충분히 양호한 모습이고, 냉장고랑 김치냉장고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김치냉장고 공간은 조금 더 작다라는 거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은 디귿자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 오븐이랑 가스레인지는 기본 설치되어 있고, 주방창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맞통풍은 아니더라도 어찌됐든 환기가 잘 될 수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상부 하부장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왼쪽 편을 보게 되면 주방 발코니 위치하고 있고요. 바로 앞쪽으로 보일러실, 보일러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해서 지금 보게 되면 세탁기랑 건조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옷이 타워 형식으로 올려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창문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을 잘 활용할 수 있게끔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으로 해서 거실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two bay 구조다 보니까는 어찌됐든 약간은 조금은 이제 이 거실 자체가 뭐 좁아 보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공간은 4bay 구조나 2bay 구조나 거의 비슷한 형식이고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4, 5 라인이기 때문에 지금 보게 되면 남동향 쪽, 무등산 쪽을 바라볼 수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 층이 좀 높지는 않습니다. 10층 미만이다 보니까는 이 앞으로 해서 지금 보게 되면 뭐 제일 오피스텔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조금 가림이 있다라는 거 참고하셔야 되고, 여기 같은 경우 좀 층수가 높게 중간층 이상, 그래도 한 15층 정도는 이상은 돼야지만이 조금 view나 이런 부분들이 좋은 모습이고요. 그리고 아트월은 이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게 되면 실생활에서 소파를 놓고 저희가 볼 수 있는 view는 이쪽 이 앞쪽에 테라스 쪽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테라스와의 거리가 있기 때문에 막 답답하다 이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찌됐든 층이 조금 더 높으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 저희 30평대 84 타입이기 때문에 33평, 34평형의 내부이기 때문에 공간은 충분히 침대나 협탁 그리고 뭐 이러한 부분들을 놓는다 하더라도 공간은 충분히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해서 먼저 욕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공용 욕실 같은 경우, 아니 안방 욕실 같은 경우 샤워 부스로 이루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세면대랑 양변기 잘 들어가 있고 콘센트함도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기본적인 무난한 구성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해서 파우더룸 공간도 지금 보게 되면 깔끔하고 거울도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은 옆으로만, 그리고 여기 밑으로 서랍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깔끔하고 기본적인 구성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옆으로 해서 드레스룸 공간도 보게 되면 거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약간은 디귿자 구성으로 되어 있고 옷을 넣을 수 있는 상부 하부장 충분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뭐 옷이 많다라면 사실 이제 부부 중에서 한 명의 옷만 넣을 수 있을 공간이지만 그래도 공간은 꽤 넉넉하게 드레스룸 공간이 잘 빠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 84B 타입 내부를 한번 쭉 둘러보았는데요. 전반적으로 이제 2bay 구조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뭐 4bay 구조를 좋아하냐 2bay 구조를 좋아하냐에 따라서 케이스가 조금씩은 취향이 다를 수 있지만 거실 공간이랑 주방도 괜찮고, 그리고 팬트리 공간이 꽤 넓게 잘 빠져 있는 모습이랑, 그리고 안방 드레스룸도 꽤 넓게 잘 빠져 있기 때문에 이 신혼부부라든지 아니면 3인 가구가 거주한다 하더라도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신안동 모아엘가 84A 타입의 내부를 알아보겠습니다. 방금 전에 먼저 84B 타입을 보았고요. 84A 타입이랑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관 같은 경우는 저희 B타입에서 봤던 것처럼 양쪽으로 해서 수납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 바닥 띄움 시공 되어 있는 것처럼 내부 현관은 똑같습니다. 다만 차이점은 이제 A타입 같은 경우는 포베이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욕실, 작은 방, 작은 방, 거실, 안쪽에 안방, 뒤쪽으로 주방 있는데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공용욕실 같은 경우는 A타입과 큰 차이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욕조, 그리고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콘센트함 잘 들어가 있고 서랍장까지 기본적인 구성으로 B타입과 큰 차이 없이 똑같고요. 바로 옆으로 작은 방, 이제 포베이 구성이기 때문에 뭐 이제 방향만 조금 다를 뿐이지 내부 안에 사이즈나 이런 그 붙박이장이 없는 형식은 똑같다라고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창문도 크게 잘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바로 옆으로 나오게 되면 이제 두 번째 작은 방. 두 번째 작은 방 역시 저희 B타입과 똑같기 때문에 큰 차이 없습니다. 붙박이장 없는 거는 동일하고 역시나 마찬가지 통창으로 이루어진 모습까지도 동일합니다. 이 맞은편으로 해서 지금 보게 되면 팬트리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 팬트리 같은 경우는 여기서 조금 차이가 있어요. B타입 같은 경우는 팬트리도 이제 거의 공간은 크기는 비슷합니다. 공간 크기는 비슷한데 A타입과 B타입의 차이는 뭐냐면 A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주방 발코니 이쪽과 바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발코니와 연결이 되어 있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지금 보게 되면 바로 주방까지 연결이 될 수가 있어요. 주방 발코니 여기서 그냥 바로 말씀을 드리면 주방 발코니도 여기 뒤쪽으로 해서 냉장고, 아니 세탁기를, 건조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 충분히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바로 이렇게 주방으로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 여기 같은 경우는 디귿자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창 설치되어 있고 여기는 포베이 구성이기 때문에 당연히 맞통풍, 거실과에 대한 맞통풍이 잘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구성은 오븐이랑 가스레인지 구성은 동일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냉장고랑 김치냉장고 공간은 똑같은 모습이고, 그리고 이렇게 김치냉장고 공간은 조금 더 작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이 거실, 아니 이 주방, 이 공간이 조금은 더 넓게 이 가로 쪽으로에 대한 이 폭이 A타입이 조금 더 넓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거실 쪽에서 보여드렸을 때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그리고 주방 쪽에서 바라본 또 거실 쪽에 대한 모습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폭은 A타입이나 B타입이나 큰 차이 없이 거의 동일한 모습이고요. 다만 여기 같은 경우 여기가 지금 현재 102동이고요. 102동 같은 경우는 이 앞동 101동으로 인해서 조금은 view에 가림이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게 되면 아트 월이 이쪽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보게 되면 이렇게 이 바로 101동의 벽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트 월이 이쪽에 있다 하더라도 방향을 바꿔서 이 반대쪽을 바꿔서 활용을 해야지 그래도 그나마 좀 뚫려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은 이 102동을 보신다라면 이걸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방 같은 경우 지금 보게 되면 안방도 안에 내부 사이즈나 크기는 B타입과 동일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파우더룸 공간도 역시 마찬가지 동일하게 잘 되어 있고, 안방 욕실 같은 경우도 샤워 부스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깔끔하고 똑같습니다. B타입과 또 동일하고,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 다만 이제 여기에서 드레스룸에서도 차이가 어떤 게 있냐면은 B타입 같은 경우는 지금 보게 되면 창문이 없었어요. 근데 A타입 같은 경우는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옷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환기가 조금 더 좋을 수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 안쪽으로 해서 대피 공간이 또 드레스룸 옆으로 대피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다라는 거, 요게 조금 차이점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A타입을 한번 좀 쭉 둘러보았는데요. A타입이나 B타입이나 요거는 쉽게 말해서 케이스가 취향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뭐가 좋다 나쁘다 할 수는 없는 모습이고, 다만 A타입도 팬트리 공간도 넓고 이 주방 공간도 넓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방 드레스룸 공간도 넉넉하기 때문에 다 좋은 구조인 것 같습니다.
이상 신안동 모아엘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은 댓글로 부탁드리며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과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셔요. 감사합니다.